복지카드 매표 같은데요. 청각장애, 청각장애 가지고 제가 잘 못 듣는데 이 한 명, 성인 한 명.
네. 성인 한 분 해드릴게요.
이게 복지카드 소지자는 무선 탑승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laughs>
왔어?
네. <laughs> 재밌었어요?
어. 면접 보고 온 거야?
네?
어, 면접 보고 온 거야?
아니, 내일 봐요. 연습하고 온 거예요.
누나가 온대요. 저 혼자 한다고 하니까. 그래서 같이 왔어요.
맨 밑에 똑같이. 네, 좋아요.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저희 처음에는 대기 없이 바로 탑승 가능하세요. 두 번째부터는 예약 시간 적어주실 텐데 타고 싶은데 앞에 가셔서 이거 보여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끝까지 쓰시면 재발급 해드리는데 잃어버리시면 재발급은 안 되세요.
제가 그 발급은 안 되는데 이걸로만 하는 거죠?
네, 다 쓰시고 또 타시고 싶으시면 오셔서 이거 가지고 오시면 재발급 해드리는데 중간에 잃어버리시면 재발급은 안 돼요.
네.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방금 거 어때요?
근데 내가 걷는 게 힘들어. 많이 걷니까.
맞아요. 좀 많이 앉아야 돼.
맞아, 많이 앉아야 돼.
많이 안 걸을게요. 그냥,
많이 걷고 되면 여기 앉았을 테니까 할머니는 이거 태가지고 다니니까 얼마든지 다녀도 돼.
네, 거의. 응.
그러면 나는 어디 경치 좋은 데 가서 좀 쉬어 이래.
맞아, 맞아.
여기 저길 못 따라다녀.
맞아.
아, 네네네. 이해했습니다. 한 시 삼십팔 분까지 다시 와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니면 이거 통합해달라 해. 네 명으로, 네 명으로 통합해달라 해버려, 그냥. 이거 아까우니까 누나 일단 해서, 누나 일단 아틀란티스는 조져야 돼. 그건 인정?
아틀란티스 해성, 아, 혼자 조지고 와야겠네.
어, 혼자 시원하게 조지고 와. 아니면 요거 타도 되고.
아니야, 이왕 할 거 인기 많은 거 조지고 와야 돼.
어.
이거 하나 채우고 와야 나중에 같이 탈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 빨리 타고 올게요. 갔다 올게요. 인기 많은 거 빠르게 타고 와야겠다. 해성 특급 보고. 저 예약 카드 이거
한 번만요. 저희 카드 한 번만 확인 도와드릴게요. 확인되셨고요. 바로 입장 도와드릴게요.
혹시 이거 이렇게 한번 탑승하고 나중에 다시 또 예약해서 또 타도 되나요?
네. 네네네.
아,
두 번, 세 번 다 가능해요.
알
버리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저희 해성특급 소지품 보관은 따로 마련되어 있지 않습니다. 안전바가 이렇게 단단히 고정되어 있어 운행 중 위아래로 조금씩 움직일
아저씨.
주행 방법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전거리 유지해주세요. 주행하실 때 초록색은 꼭 밟아주시고.
이십칠 년 전에 역을 왔다고요?
어?
이십칠 년 전에 역을 왔다고요?
어, 손이 네 살, 세 살, 세 살짜리 해봐.
네.
아직, 어, 어, 걸어 다닐 때야, 다니지.
<laughs>
아, 여기 사진 찍는데?
네, 여기 저 성이랑 같이 사진 찍을 수 있어.
좋지.
어.
와, 죽인다.
이거 뭐 하는데,
이게 권력이다.
예?
이,
이게 해상특급.
어?
이거는 이제 지하에 있는 건데 막 이렇게 뺑글뺑글 돌아가면서 빨리 가는 거예요.
어.
그러면 주전부리나 추러, 추러스 이런 거보다는 그냥 스파게티 하나 먹.
그러니까 추러스 하나 드리자.
어, 아, 그래? 난 스파게티 생각했는데?
스파게티?
어, 가서.
가서? 그래. 할아버지, 우리 좀, 좀 뭐 좀 먹으러 가요.
그래, 먹으러 가.
네. 좀 먹고 쉬고 기운 내요. 많이, 많이 돌아다녀서 피곤할 것 같아. 여기 이렇게 막 볼 수 있어요. 샐러드, 뭐, 이렇게 떡볶이, 빵, 이게 뭐, 고기, 면, 스키치 하면은 바로 이제 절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
네. <laughs> 이게 나오고 있어.
아, 나 사진 안 찍었다. 사진 한 번만.
어, 사진 찍어.
<laughs> 어, 여기서 할아버지 할머니 그, 그 바로 앞에 있는 거 사진도 괜찮을 것 같아서.
잠깐 사진, 사진 찍어.
할아버지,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한번 잡숴봐요.
오케이.
새로 했어요. 새 거.
응?
새 거.
새거? 또 맞췄어?
네. 맞아요.
이거에다가 이걸 끼니까 더 잘 들리는데.
왼쪽, 왼쪽. 네. 그래도 괜찮죠? 안 울려요.
근데 요즘 옛날 건 시끄러워서 못 들었거든.
얘는 괜찮아.
근데 요즘 건 안 그렇더라고, 사람들은.
응. 비싼 걸.
슬슬 떨어질 거거든요?
이제 온다, 온다, 온다.
여기 올 때 제일 놀래나 봐.
네.
아, 그래서.
<laughs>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아예 취소를 해드리는데 아예 취소를 하면은 사십 분 기다리시기 조금 아까우시잖아요.
네.
그래서 만약에 이십 분 뒤에 오셔, 오셔가지고 일단 예약 시간이 다섯 시 육 분이다 보니까 이십 분 정도 남으셨다 보니까 다섯 시 육 분, 어, 좀 저희가 만약에 운행 안 하고 있다는 가정을 하면은 저희가 이걸 취소하고 다른 걸 다른 섹션으로 이해를 해드릴게요.
취소해주세요.
네, 좋아요.
네, 그렇게 해주세요.
일단은 네, 그럼 다섯 시 육 분에 뵙겠습니다.
아유, 그냥 괜찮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러니까 지금은 못하고 일단 저희가 예약을 해놨는데 기다린 시간이 있잖아요.
응.
그래서 일단 다섯 시 구 분, 다섯 시까지는 좀 기다려보고 그때도 운행이 안 되면 다른 걸로 예약해준대.
나 그러면 사실상 즉시 입장 가능한 거잖아.
어.
프렌치고? <laughs> 아까 봤던 그 롤러코스터 있잖아요.
어.
그거 진짜 타야 될 수도 있겠는데요?
<laughs> 여기도 못 파네. 추러스 하나 먹을래?
하나 먹을래? 어, 콜.
여기 앉아있자.
어때요?
맛있네.
<laughs> 아, 아, 이천 번대. 아.
개빨라. <laughs> 대박. 너무 빨라. 왜 이렇게 빨라?
Yes. 오. 내 생일 나간다.
뭐?
<laughs>
제가 매뉴얼상 알기로는 여기에 스페인 해적선 적고 요 아래다가 적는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하고 혹시 문제 생기면 바로
제가 지금 찍고 스페인 해갖고 이름 적을게요.
네, 알겠습니다.
뭐로 바뀐? 아, 스페인으로 저렇게 바뀐 거구나.
스페인으로 바뀌었어. 파라오에서 스페인으로. 여기 스페인에 이제 동그라미 쳐졌고.
아, 그. 깜짝 놀랐어요.
에이, 생전 처음, 처음 타다니.
처음 타, 처음 타봐요?
아니야. 아, 그 전에 한번 타봤구나.
진짜 오랜만에 타죠?
오래됐지.
네.
벌써.